네, 안녕하십니까. 경기방송 총선 특별 생방송 총선 격전지를 가다. 오늘은 용인 기흥 지역을 중심으로 한 용인을 선거구를 가보겠습니다. 먼저 새누리당 정찬민 후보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정찬민 후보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용인을 선거구 정찬민 후보입니다.
네, 우리 정 후보께서는 지난 총선에도 공천에 도전을 하셨고 이제 재수 끝에 이번에 새누리당 후보로 확정이 됐습니다. 소감이 좀 남다르시겠습니다.
예, 정말 기쁩니다. 우선 저를 믿고 지지해 주신 유권자 여러분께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나흘 전 후보자로 결정되고 어제 공천장을 받았습니다만은 아직도 후보자가 된 것을 실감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 차례 여론조사가 진행되고 특히 후보자 결정이 계속 미뤄져 오다가 막판에 경선까지 가는 그, 그런 그 고통이 있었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아직 그 현실을 느끼시지 못한다 이제 이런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네, 이 경선에서 만만치 않은 상대였던 현역 의원 두 분, 또 그리고 경기도 정무부지사 출신의 후보도 물리치고 이렇게 초반 기세가 상당히 기세를 좀 올리고 있으십니다. 치열했던 경선전이어서 더욱 화제가 되고 있기도 한데 어떻습니까? 경선 후유증은 없습니까? 어떻습니까?
예, 뭐 큰 경선 후유증은 없고요.
예.
아, 맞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의아했던 것은 사실이고요.
예.
제가 승리한 이유는 아마 이번 경선에서 선, 경선 제도가 새로 도입됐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아, 지역에서 오랫동안 주민들과 호흡하고 지역을 어, 다진 탓에 유권자들이 저를 선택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어떻게 지금 선거 준비는 그 경선 경쟁자들하고 잘 합의되셨습니까?
네, 잘 되고 있고, 예, 많은 대화를 했습니다.
예. 네, 이 상대 후보는 민주통합당의 김민기 후보시죠?
네, 그렇습니다.
네, 이 야당은 후보 단일화 바람과 정권 심판론으로 공세를 높일 것이다, 이제 이렇게 예상들을 하고 있는데, 예, 야당의 이 같은 전략에 맞설 어떤 대응 전략 같은 걸 뭐 이렇게 준비하고 계십니까?
네네. 예, 그 상대 그 김민기 후보는 뭐 고등학교뿐만이 아니고 중학교도 선후배 사이입니다.
예. 예.
아, 서로 그 평소에 동문회 활동도 같이 하고 서로가 서로를 너무 잘 아는 이런 관계입니다. 그 김 후보는 역시 그 지역에서 평판도 좋고 특히 시의원 때는 용인 경전철 문제라든가 용인시 인사 비리, 지방채 발행 문제, 영어마을 문제 등을 많이 지적해서 지역에서 아주 선망 있는 이런 후보자이고 훌륭한 그 어, 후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 후보가 되신 후에 두 분이 서로 만나신 적이 어떻게 거리에서 부딪혀 보셨나요?
네, 직접 후보가 돼서 만난 적은 없고요.
예.
전화 통화만 몇 차례 했습니다.
네, 서로 어떻게 선전을 하자고 다짐을 하셨나요?
예, 뭐 농담 삼아서 뭐 앞에 전면에는 저 제 이름을 넣고 뒷면에는 뭐 그 김 후보의 이름을 넣자는 농담까지 할 정도로 서로 그 친숙한 관계입니다.
예. 아. 예, 아주 기대가 되고 아주 화제가 되고 또 관심을 끌 수밖에 없습니다.
예, 예.
네, 우리 정찬민 후보께서 이제 심혈을 기울이고 계시는 그런 특별한 관심 공약이 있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 자리에서 한두 가지만이라도 좀 밝혀주실 수 있으십니까?
근데 예견된 공약은 아니었습니다. 최근에 그 기흥구 선거구 획정이 아주 잘못됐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예.
이번 요즘에 저 주민들 두세 분만 모여도 어, 선거구에 대한 불만이 많습니다. 분명히 저 기흥구에 속해 있는 동백지구와 마곡부동을 처인구에 억지로 떼다 붙이고 전혀 관계가 없는 저 상현 이동을 갖다 수지구의 상현 이동을 갖다 기흥구에 포함시키는 등 그 말 그대로 엉망진창이 됐습니다. 어, 심지어 인구 칠십만 명에 불과한 안산시는 어, 선거가 네 개씩이나 되는데도 구십만이 훌쩍 넘은 용인시에는 고작 세 개에 불과합니다. 아, 잘못돼도 한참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제가 반드시 이를 바로잡을 생각입니다. 이 밖에도 뭐 기흥, 어, 구성구청을 어, 만드는 일도 이번 선거 공약에 포함했습니다.
음, 구성구청을 새로 이제 더 늘리겠다, 구청 하나를 더 만들겠다 이제 이런 말씀이시죠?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 저게 이제 인력이나 뭐 인원 같은 게 어떤 인구수가 좀 많이 그만큼 많이 늘어났다는 얘기인가요?
네, 충분히 기준에 도달하고 있고 지금 최고 아, 하루 하루가 멀다 이게 인구가 급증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음. 네. 어, 이런 어떤 구청 신설이라든지 어떤 선거구 획정 문제 말고도 지역경제 활성화라든지 일자리 창출도 이 민생 분야 공약도 좀 눈에 좀 들어오는 게 있다 이런 얘기인데 공약 내용과 실현 가능성 면에서 뭐 그 후보님이 다른, 다른 후보와 비교 우위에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건 뭡니까?
네, 어, 이 자리에서 그 국민 여러분께 약속드리는데요. 어, 먼저 분당선 전철과 그 연계한 어, 경기도 박물관, 민속촌, 뭐 어린이 박물관, 우리 백남준 아트센터 여러 가지 볼거리가 있습니다. 이걸 문화벨트화해서 서울이나 외지인들이 이곳에 와서 어, 많은 상품도 사가시고 또 구경도 하시고 이렇게 할 경우에 지역 경제에 크게 활성화 될 것이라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 우리 기흥 호수 개발을 해서 어, 현재 완성된 용인 그 조정 경기장이 있습니다. 아, 이것을 국제화 국격화하고 할 경우에 지역 경제도 크게 살리고 특히 일자리 창출에도 큰 몫을 할 것이라고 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또 신갈, 용인하면 신갈 오거리가 어, 대표적인 상징 거리인데 어, 모든 그 재개발이나 재건축 문제가 도출되어 있는데 수년째 이게 답보 상태를 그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를 조속히 해결해서 신갈이 용인의 중심 도시로서 기능을 회복하고 어, 활성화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네.
그, 몇 가지만 더 여쭙겠습니다.
네.
그, 이제 기흥 지역이 이제 여러 가지 개발이 급속하게 어, 개발이 되다 보니까 어떤 교통 대책이라든지 또 지금 용인의 현안인 그 용인 경전철 문제 이런 것들이 지금 그냥 꽉 막혀 있다 싶어서 답답하다는 시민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네네. 네네.
이런 교통 문제를, 용인 경전철 문제를 비롯해서 이 기흥 지역의 교통 문제 어떻게 해결하실 생각 갖고 계십니까?
네. 현재 그 수원에서 용인으로 이어지는 그 부분에 대한 그 외곽 도로 공사가 한창 진행 중입니다.
예.
아, 이 도로가 개설되면은 그 오거리의 그 만성 체증이 해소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예.
또 경전철 문제는 이미 저 뭐 용인시장께서도 어, 늦어도 이, 올 말까지는 어, 개통을 하겠다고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충분히 되리라 생각하고요. 저희가 어, 어, 국회에 들어가면은 어, 저, 이 지역 문제뿐만 아니라 여기와 유사한 그 김해 경전철도 있답니다. 아, 이런 같은 지역 그 국회의원들이 모여서 어, 어, 하루빨리 어, 경전철이 정상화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정찬민 후보께서 꼽고 계시는 기흥 지역의 가장 큰 현안, 어, 뭐라고 꼽고 계십니까?
그리고 뭐냐면 제일 주민이 피부로 와닿는 건 교통 문제입니다. 아, 그리고 지금 아, 먼저 언급했듯이 그 오거리, 그 용인의 관문인 오거리가 너무 침체돼 있고 밤이면 완전히 암흑기에 접어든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이 부분에 대한 그 개발 방향도 빨리 설정해서 추진할 에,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이 문자 메시지를 통해서 질문이 들어왔는데요. 몇 가지 중에서 한 가지만 좀 여쭙겠습니다.
네. 네네.
그 기흥 지역에도 이 복지 사각지대가 상당히 있다 그러는데 이 복지 사각지대를 해결할 어떤 대안을 갖고 계시냐 하는 게 우리 그 청취자분의 질문이십니다.
복지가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 신흥 저기 지역인 흥덕지구입니다.
예.
이곳의 복지시설, 또 학교 문제, 에, 아까 또 중복되는 얘기지만 교통 문제가 가장 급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저도 이미 다 세세한 공약을 만들어놨고 어, 주민들하고 계속 접, 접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우리 정찬민 후보께서는 저 여러 번 저 준비를 하시다가 이번에 저 공천이 돼서 확정이 되셨는데 당선이 되면 국회 들어가서 가장 먼저 하시고 싶은 일이 무엇입니까?
네네. 아, 일단 주민 불만이 에, 많은 것은 사실입니다.
네.
아, 어, 지금 최근에 이게 뭐 계획된 것은 아니고요. 선거구에 대한 것이 지금 주민들이 모든 그 한 십여만 명 이상이 선거구에 대한 불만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요거 일단 일차적으로 해소를 하고요. 어, 또 어, 앞으로 저 대통령 선거도 있고 우리 저 박근혜 대표를 대통령으로 만드는 일에 어, 또 상당 부분 노력할 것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용인을 선거구 새누리당 정찬민 후보와 말씀 나눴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